유튜브 채널 세팅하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 채널 맞춤 설정에 들어가셔서 여기 설정을 누르십니다. 설정 누르신 다음에 업로드 기본 설정이 있어요. 업로드 기본 설정. 요 기본 설정을 해 놓으시면, 고급 설정도 마찬가지지만 요 기본 설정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유튜브 올리실 때마다 일일이 요거를 작성 안 하셔도 됩니다. 기본 설정 미리 해 놓으시면, 태그도 마찬가지고요. 태그도 해 놓으시면 되고, 먼저 여기 제목란에도 요렇게 제목을 입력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 올리실 때마다 제목 여기다 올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태그, 해시태그 하실 거 하나씩 한 3개 정도 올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설명란에 요거를 먼저 노출을 시켜 주시고요. 그 밑으로 들어가서 본 영상은 인공지 만든 영상입니다. 챗 GPT로 대본을 작성하였고 VREW 브루를 활용하여 영상 편집을 였습니다. 영상 제작 문의는 상단에 휴대폰이나 아래 SNS 주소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그다음에 블로그 주소를 본인 거, 그래서 여기서 컨트롤 C 하셔서 여기다가 붙이세요. 컨트롤 V 그래서 붙이시고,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 유튜브 주소 여기 컨트롤 C 하셔서 컨트롤 V, 인스타그램 본인 인스타그램 찾으셔서 C 컨트롤 V 해주시고, 그다음에 페이스북도 마찬가지로 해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놓으시고, 추가적으로 내용이 넣으실 거 있으시면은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요게 나중에 여러분들이랑 연동이, 이 채널이랑 연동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고 고급 설정 들어가셔서 이렇게 검토, 좋아요 표시 이런 거 다 해놓으시고 저장을 누르십시오. 저장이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영상을 올리실 때 바로바로 그래서 영상 업로드, 동영상 업로드, 파일 선택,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 업로드를 한다 할게요. 업로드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 보시면 제목, 여기다가 제목을 봉산동 화실마을 토지 주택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지금 다른 거 뭐 특별히 넣을 내용이 없으시면 여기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선택, 동영상 매물로 올려볼게요. 완료. 그 다음에 자세히 보기. 그리고 챕터 순간에 이게 잘라서 안 들어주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자동장소 있으시면 뭐 허용 누르시면 됩니다. 커가기도 허용하고 알림 전송 요렇게 세팅해 놓으시면 돼요. 부적절할 수 있는 검토 이렇게 표시해 놓으시고 이렇게 세팅해 놓으시면 됩니다. 아동용이 아닙니다. 저희가 다 세팅을 해놨어요. 채널 설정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음 누르시고 다음 누르시고 없죠. 다음 누르시고 그 다음에 예약을 또 하겠습니다. 또 29일 조금 있다가 6시 2분이니까 오후 06시 04분에 할게요. 4분에 예약. 그럼 이렇게 올라가요. 영상이 올라갔죠. 닫기.
그럼 이렇게 영상이 올라갑니다. 영상이 올라갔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설명란 볼까요? 그럼 여기 그대로 나와 있어요. 요거는 이 스튜디오 말고 이 스튜디오니까 채널에서 보겠습니다. 이 채널에서 여기 보시고, 여기 보시면 설명란 있죠? 그럼 여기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기 다 그죠? 이렇게 블로그 누르시면 블로그로 이동, 여기 인스타그램으로 누르시면 인스타그램으로 연동, 이렇게 연동이 되십니다. 자, 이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